한다는 것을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임기가 절반이 지난 지금까지 김경일 정장을 제외한 관련 공무원들에 대한 제대로 된 수사와 처벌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왜 죽였는지 밝히지 않는 것이고 관련자들을 처벌할 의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2014년 4월 16일 목숨을 잃은 304개의 희생자 별님들을 위해서 우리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지난 18일간의 도보 행진은 대통령의 약속과 의지 표명을 바라는 걸음이었습니다. 전체 유가족분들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공식적인 4.16 가족협의회와 4.16 연대의 진상규명과 관련자들의 처벌을 향한 방향은 잘못되었습니다. 가는 길은 달라도 목적은 같다라는 말은 분명 틀린 것입니다. 그런 말이 지난 6년을 짓눌렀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달라도 결국 우리는 진상규명 및 처벌을 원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서로를 응원할 거라고 순진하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9개월이 지나면 어느 방향이든 진상규명과 관련자들을 처벌하겠다는 목적을 이룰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공소시효가 9개월밖에 남지 않은 지금 진상규명을 하지 않는다면 세월호 참사마저